강원도 수부도시인 춘천시장 선거는 자천타천으로 14명의 출마가 점쳐집니다. 본선거를 치르기도 전에 당내 공천 경쟁부터 치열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MS투데이가 한국갤럽에 의뢰해 조사한 정당별 춘천시장 후보 선호도 살펴봅니다. 먼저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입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이재수 현 춘천시장이 28.6%를 얻어 19%를 차지한 육동한 전 국무총리실 차장을 9.6%포인트의 오차범위 밖 격차로 앞섰습니다. 강청룡 전 강원도 의원은 7.5%, 유정배 전 대한석탄공사 사장 6.5%, 허소영 강원도 의원은 4%를 기록했습니다. 이어 0.4%의 응답자는 기타 다른 후보를 지지한다고 답했고 원하는 후보가 없다 21.4%, 모른다와 응답 거절도 12.6%로 나타났습니다. 춘천을 4개 권역으로 나눈 지역별 지지도에서는 이재수 시장이 모두 선두를 달렸습니다. 하지만 1권역과 2권역은 육동한 전 국무총리실 차장과 오차범위 내에서 접전을 펼쳤고 강청룡 전 강원도 의원도 3권역에서 두 자릿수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 이어서 국민의힘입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최동용, 이광준 2명의 전 춘천시장이 오차범위 내에서 각축을 벌이고 있습니다. 특히 최동용 전 시장은 20대와 40, 50대에서 최다 지지를 받으며 33.6%를 기록했고 이광준 전 시장은 30대와 60세 이상에서 높은 선호도를 보여 28.2%를 득표했습니다. 이어 변지량 전 춘천경실련 사무국장 11.6%, 그 외 인물들 0.8%, 투표할 후보가 없다거나 모른다, 응답 거절 등의 부동층은 25.8%로 나타났습니다. 지역별로는 강남동과 석사동 등이 포함된 1, 2권역에서 최동용 전 시장이 이광준 전 시장을 1, 2%포인트대로 앞서 초박빙의 양상을 보였고 퇴계동과 조운동 등이 포함된 3, 4권역에서는 30%대 득표율을 기록한 최 전 시장이 20%대 득표율을 보인 이 전 시장을 따돌렸습니다. MS투데이가 한국갤럽에 의뢰해 진행한 이번 여론조사는 지난 1월 21일부터 22일 이틀간 춘천 거주 만 18세 이상의 남녀 500명을 대상으로 조사했습니다. 조사 방식은 무선전화 인터뷰이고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4.4%포인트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